모든 것에 감사하라. 아, 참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것이 감사합니다. 다리로 걸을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발을 해줄 수 있는 미화원들이 계심에 감사드립니다. 자, 저는 오늘 앉아봤습니다. 자, 앉았다 일어섰다. 네, 앉고 일어섬에 감사했습니다. 야, 그리고 저렇게 좋은 집에서 살 수 있음에 감사하고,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는 자체도 아주 감사합니다. 내게 이렇게 손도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 튼튼한 손, 건강한 손도 있음을 감사합니다. 야, 내게 있는 것에 감사하는 조건입니다. 저는 로또를 사지 않습니다. 저는 로또를 사지 않고 늘 하루하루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